진짜 동안이죠.
그러니까 너무 동안이야.
우리만 듣나 봐.
네네네.
아, 진짜 형이에요?
그래도 아니, 그래도 아니, 우리 홍석 씨도 바라보면서 좀 동안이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아, 진짜 형이에요?
좀 동안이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너무 우민 씨만 바라보고 동안이라고.
좋은 사람이에요. <laughs> 정말로. 예.
자, 좋습니다.
아, 여기 동현이 형이 홍석 씨 딱 보자마자 놀래면서 어?
예.
하관이 나랑 비슷하지 않아?
아, 하관이.
야, 파이터상이라고 너무 좋아하네.
딱 보면은 파이터나 약간 이쪽 운동 쪽으로 강하신 분이에요.
파이터상이라고.
예.
어.
저랑 닮았다는 얘기 혹시 안 들으세요?
되게 싫은데요?
아니 농담 농담 농담. 아니 농담 농담 농담. 아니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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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진담입니다.
아니, 진실한데 뭐 농담이야.
아니 농담이고, 에이 재밌습니다.
에이. 농담이래.
농담입니다.
근데 진담입니다.
이분은요, 김동현 씨와의 강렬했던 추억을 잊지 못한다고 합니다. 김동현 씨와의 강렬했던 추억을 잊지 못한다. <laughs> 시우민 씨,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너무 궁금해요. 어떤 강렬함이었나요?
알고 있어.
예전에
어떤 강렬함이었나요?
알고 있어.
운동하는 그 프로그램에서 이제 축구를 할 때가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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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기서 이제 김동현 그 선수랑 이제 상대편이었는데
예.
네.
예.
열심히 하다 보니까 다리와 다리를 부딪혔는데 제가 다리가 네, 좀 안 좋아졌어요.
오.
진짜?
<laughs> 네, 네, 다쳤었어요.
진짜?
아니, 엑소의 다리를.
아니, 사람 좀 그만 때려. 인스타그램, 트위터, 페이스북 다 탈퇴.
아니.
아니, 잠깐만. 세계적인 다리를.
아니, 그날 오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SNS가 난리가 난 거예요.
공을 차야죠.
제가 보통 뭐 사진이나 영상 뭐 올리면은 댓글이 막 10개 이렇게 달리거든요.
네.
근데 5,000개가 달렸어요.
네.
5,000개가 달렸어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다가 근데 그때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제가 이런 얘기도 안 하세요. 제가 안고선 다 갔었잖아요.
사실 저 그때 제가 축구를 한 게 아니라 격투기를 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잠깐만요.
야, 이건 경찰 오겠는데 이거?
우민 씨 부딪혔을 때 너무 강렬했어요. 막.
거의 쇠파이프랑.
아니.
확실히 레전드 선수구나.
세계 6위.
그래도 제가 그 병원 갔다 왔는데 이제 대기실 앞에 계속 이렇게 서 계시더라고요.
네. 네, 맞아.
너무
잘못했으니까.
아니, 제가 SNS 보고, 예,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해 빨리.
SF가 왜 나와요?
제가 2시간 기다려서 대기실 가서 인사하고 SNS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그대로 가면 안 되겠다.
제가 그날 이후로 회사에서 그 이제 축구 금지시켰어요.
그렇지. 왜냐면 활동을 해야 되는데. 넉살 한해 피오. 어찌 보면 이분이 여러분의 선배입니다. 홍석 씨는 중학교 때 잠시현 씨. 시우민 씨에게 좀 양보할 수 있나요?
어떤 거?
시우민 씨 얘기 좀 들어주세요.
아니, 왜 시우민 씨 얘기를 안 들어?
녹화 시작되고 한 15분 동안 하데스타운 맞아? 하데스타운 맞아? 계속
아니, 여기다가 제가 이 써야 돼가지고 쓰고 있어가지고.
시우민 맞아? 시우민. 시우민 아니야? 시우민 확실히 맞아. 야, 피오야 장난하지 마. 빨리 얘기해. 시우민 맞아?
받쓰판에다가 제가 이거 하트 이거 그리고 있어가지고 홍보 도와드리려고. 홍보 도와드리려고.
아이고 오늘
잘 가요. 잘 가. 그동안 재밌었어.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면 굉장히 막 떨고 있는데.
시우민?
큐피드 화살 열어 커피 한잔 할래요?
우겨넣기라고 하죠. 예.
내 손 잡아볼래요?
오원산.
내 손 잡아볼래요?
오원산.
그리고 뭐 삶으로 뭐 차트 위로 뭐 장소가 다 있는데 저는 오원산으로 가요.
등산 가서 안 잡지.
들리는 대로.
자, 이제
누구랑 가장 잘 어울려요?
솔직히 뜻을 모르는 것 같은데.
전원 다. 전원 다. 근데 저는 한해 씨 빼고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한해 씨 빼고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나 왜 안 어울려?
아 진짜.
나 왜 안 어울려? 나 왜 안 어울려?
한해 씨 빼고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나 왜 안 어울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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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머러스 아니야? 유머러스? 유머러스 아니야? 유머러스?
유머러스 아무? 유머러스 아무?
유머러스
괜찮다.
유머러스 아무?
유머러스 절대 못 써 유머러스.
괜찮다.
그래야 한해 형은 유머러스 하지 않지. 그래야 한해 형은 유머러스 하지 않지.
유머러스.
유머러스인가 보다.
유머러스.
왜 요즘 웃긴데?
한해 형은 진지해.
근데 유머러스였으면 헷갈린다 수준이 아닐 텐데.
그치.
에이 왜 센 척했어요?
자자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 그쪽에서 풀어요. 그쪽에서 풀어.
그러면은 딱 맞아. 유머러스함으로. 유머러스함으로.
여러가 멀어고 저 앞에 시옷이 붙어야 상으로.
그래, 쌈으로, 쌈으로.
유머싸무, 유머싸무.
이야, 한해 형 때문에 나온 게 너무 웃기다. 한해는 한해 빼고 다 있어.
아니,
그러면 유머러스함 아니야?
한해 씨 빼고는 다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나 왜 안 어울려? 어? 잠깐, 유머러스 아니야? 유머러스?
한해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아주 숭고한 희생이었다. 숭고한 희생.
나는 공감이 안 돼.
아이고.
되게 웃긴 스타일.
자, 붐청이 남아 있습니다.
내 빼곤 다 갖고 있다 그래서 맞춘 거야 정말?
바로 나왔죠 저는.
아, 저 녀석 재미없기로 유명해.
한해가 꼭 필요한
세상 천지가 알아.
내 손 잡아줄래요? <laughs> 특별한 집착 특유의 유머러스함으로.
예, 과연 이 노래가 멜로디가 단 하나라도 맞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원래 원곡보다 좋다.
폴킴 씨 죄송합니다.
이걸 아는 사람이 있어 지금?
저희가 한 번밖에 안 들어가지고.
없어, 없어. 아무도
이 멜로디를 아는 사람이 있어요?
결과 보여주세요. 자, 과연 첫 번째 도전 1차 만에 보여주세요.
이거 틀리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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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정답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 번에 맞췄습니다.
제발 그럼 큰일
야, 이걸 알아야죠.
홍석!
홍석! 홍석 스톱! 홍석 제일 빨랐어요.
설마.
호랑나비. 김흥국 선배님.
설마. 이렇게 쉬운 걸?
실패! 실패! 50% 정답.
야, 이게 원곡이 있다고?
50% 정답. 한해.
호랑나비 피와 살.
가수 이름이 피화살이에요.
너무 무섭지 않니?
무섭다.
피오.
실패. 피오.
호랑나비 김동기.
99.9% 정답. 성만 바꿔요. 성만 바꿔.
동기잖아, 동기.
성만 바꿔.
홍석!
홍석.
호랑나비 신동기. 신동기.
똑같잖아요. 실패. 동현.
호랑나비 김동기.
실패. 넉살.
호랑나비 최동기. 호랑나비 최동기.
실패. 태연.
박동기.
실패.
연동기.
실패.
동현. 세동기.
실패.
나래.
나래.
호랑나비 선욱동기.
아, 나 독고동기 하려고 그랬는데.
제갈동기라고 해, 제갈동기라고.
공동기.
실패.
넉살 왕동기.
실패.
나래. 정동기.
실패.
피오.
장동기.
실패.
유동기.
실패.
황동기.
실패.
동현. 태동기.
실패.
피오.
피오.
호랑나비 주동기.
홍석. 타임.
피동기.
자, 타임. 이렇게 해서 계속 갈게요. 이렇게 파도 타기로 계속 갑니다.
왜 이렇게 안 나와?
세윤.
호랑나비 조동기.
실패.
표동기.
실패.
주동기.
실패.
호랑나비 상동기.
실패.
호랑나비 대동기.
실패.
호랑나비 이동기.
정답. 정답.
진짜?
아, 말도 안 돼. 왜 세상에 우상아니야? 세상에 우상아니야?
이가 안 나왔다고?
야, 이 춤을 알고 계시네요. 잘한다. 유머러스하다, 유머러스해. 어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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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성공!
아, 잘하네.
음악. 태연, 스톱.
뭐야?
뭐야?
아니 근데 노래 속에 키씨가 피처링했나요? 뭐 목소리 들렸는데. 나가! 나가! 뭐 아, 나가라고.
탱구 나가라고.
자, 3, 2.
말 안 했어.
태연.
태연.
Dreams come true. S E S S E S.
추루라고 했는데 추루?
어, True.
Dreams come true.
True.
비트 주세요.
비트 주세요.
진짜?
정답입니다. Drop the beat.
에스파.
누가 리메이크한 건데?
나를 지켜줄 거야.
아껴왔던 작은 사랑도
아껴왔던 나의 사랑도. 자기 춤추느라고.
아, 줘요.
뭐요 빨리. 아이, 뭐야. 그만해. 너무 좋아해. 아이, 분명히 신나서 안 분명히 신나서.
아, 지가 출라고. 아,
아이, 자기가 신나서 안 끊어.
아, 그만해.
그만해. 왜 이렇게 어렵게 그래?
가끔 너의 눈빛 속에서
어?
이거
발라드 쳐야 된다.
성모, 조성모.
실패.
아니야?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우리 시작.
아니다. 파리.
파리. 근데 그
애기야 가자. 카드 사줄게 같이 놀자.
파리의 연인.
미안합니다.
오케이.
아, 제목
오케이.
이게 노래랑 제목이랑 조금 안 맞는다는 생각으로 제목이 잘 안 외워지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문세윤.
뭔데, 뭔데?
오케이. 왜 말을 못해? 너의 곁으로 조성모.
뭐라고?
왜 말을 못해 너의 곁으로 조성모.
도현!
너의 곁으로.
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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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야!
잠시만요. 홍석 받았어요. 저희가 이걸로
왜 괜히 더 해가지고.
성대모사 이게 습관이야, 습관.
정답. 너의 곁으로 조성모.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오케이, 카드. 자, 음악도 좀 가드 좀 올려주시고 뮤지컬 파리 연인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래, 이게 낫다. 이게 맛있네.
자, 볼륨 좀 올려주세요. 볼륨 올려주세요.
어떻게 말해요? 어떻게 말하냐고요?
제가 어떻게 그런 소리를 하냐고요.
저 남자가 내 남자다. 저 사람이 내 사람이다. 왜 말을 못해?
어떻게 말해요?
제가 어떻게 그래요?
애기야 가자.
애기야 가자.
넌 알고 있니? 난 말야 너의 하얀 웃음이 자꾸만 기억나.
바보처럼 웃게 돼.
하관이 잘하는 하관이야.
나는 익숙하지 않아서 누구도 사랑한 적 없어서 자꾸 커져가는 너를 지워보지마.
Everybody sing it.
너를 사랑해도 되겠니? 우리 시작해도 되겠니? 나의 상처 많은 가슴이 너를 울게 할지도 몰라.
미안해.
사랑할 줄은 난 몰라서 너를 안을 줄은 몰라서.
성공!
아, 댄스에 강한데요, 제가.
아, 이따가 그 대전 아저씨가 또 와요. 예, 그때 또 댄스 해주시면 저희가 추가 상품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